권박사 지구촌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회에는 Belarus의 수도 민스크에 있는 군사박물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민스크의 군사박물관은 나라 크기에 비해서 아주 규모가 큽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군은 소련에 대해서 세 개의 공격 방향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하나는 북쪽의 레닌그라드를 향해서 진격하는 북부군이고, 하나는 모스크바를 향해서 진격하는 중앙군, 그리고 남부의 키예프를 향해서 진격하는 남부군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모스크바를 향해서 진격하는 중앙군이 가장 규모가 컸습니다. 이 중앙군이 민스크를 통해서 모스크바를 향해서 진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민스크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도시 거의가 폐허가 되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인지 이 민스크에는 엄청나게 큰 군사박물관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박물관에는 상당히 많은 자료와 전쟁 무기들을 전시해 놓았는데요. 주로 소련군이 제이 차 대전에 독일군과 전투한 것에 관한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독일군이 폴란드를 침공함으로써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독일군이 폴란드에 침공하기 약 사 개월 전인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에 소련군이 일본군과 몽골의 동부에 있는 노몬한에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 노몬한 전투를 비롯해서 소련군이 일본군과 싸운 전투에 관한 것도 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박물관에 전시된 무기들 가운데는 한국전쟁에서 공산군들이 사용했던 같은 종류의 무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민스크 시내의 군사박물관 근처입니다. 도로에서 본 군사박물관의 모습입니다. 예전에 제가 스탈린 라인 군사박물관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 박물관도 같은 Belarus 안에 있습니다. 박물관의 정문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둥그런 돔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건물 가운데 아래측에 박물관 정문이 보입니다. 매표소를 지나서 들어가면 바로 옆에 기념품을 파는 곳이 있습니다.
둥그런 돔의 내부입니다. 박물관 내부 전경입니다. 전차들과 항공기들도 많이 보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부터 구월까지 몽고의 노몬한에서 벌어진 노몬한 전투에서 소련군에게 붙잡힌 일본군 병사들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독일 공군이 폴란드를 폭격하고 있습니다. 소련을 침공하는 독일군의 공격 방향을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독일군이 소련의 마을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독일 나치당원들의 유니폼입니다. 독일 나치당의 물품들입니다. 소련을 침공한 독일군이 소련군과 처음으로 대규모 전투를 벌린 브레스트 요새입니다. 서기 십구 세기에 만들어진 이 요새는 민스크 서남쪽 약 삼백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좀 생소한 전투 장소이지만 러시아 사람들에게는 아주 유명한 격전지입니다. 왼쪽은 브레스트 요새 전투에 관한 그림이고 오른쪽은 브레스트 요새 전투 장면을 재현해주는 공간입니다. 브레스트 요새 전투 그림입니다. 민간인들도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브레스트 요새 격전지에서 발견된 당시의 물건들입니다. 스탈린 라인 방어선 전투 장면입니다. 브레스트 요새를 점령한 독일군은 민스크 서북쪽 삼십 킬로미터에 있는 스탈린 라인 방어선까지 진격해서 소련군과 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림 오른쪽 아래편에 소련군들이 사십오 밀리미터 대전차포를 사용해서 진격해오는 독일군 전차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보이는 것은 독일 공군의 스투카 급강하 폭격기들입니다. 스탈린 라인 방어선의 현장 모습은 이전에 만든 유튜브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Belarus에는 숲이 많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상영된 영화 디파이언스에 보면은 유대인 게릴라들이 숲속에서 독일군을 공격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보이는 집은 당시 게릴라들의 거주지를 재현해 놓았습니다.
당시 게릴라들은 이렇게 간단한 무기를 자체적으로 만들어 사용하였습니다. 민스크를 점령한 독일군들이 민스크 주민을 강제 노동시키고 있습니다. 독일군에 협조하지 않는 주민들은 이렇게 처형을 했습니다. 소련제 사십오 밀리미터 대전차포입니다. 이것은 육십오 밀리미터 대전차포입니다. 소련제 집차입니다. 소련제 군용 트럭입니다. 좀 더 큰 군용 트럭입니다. 소련제 카추사 다연장 로켓 발사기입니다. 소련제 티 삼십사 전차 초기 모델로서 칠십육 밀리미터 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팔십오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한 티 삼십사 전차입니다. 초기 모델보다 큰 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련제 에스유 백 자주포입니다. 차체는 티 삼십사의 차체를 사용하였습니다. 독일군 삼 호 전차입니다. 전쟁 당시 노획한 실물 전차입니다. 소련군과 독일군 전차가 서로 부딪히는 모습을 연출해 놓았습니다. 소련제 팔십이 밀리미터 박격포입니다. 한국 전쟁에서도 공산군들이 사용하였습니다. 소련제 백육십 밀리미터 박격포입니다. 발사할 때는 포가 하늘을 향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동하기 위해서 포를 앞으로 숙여 놓았습니다. 소련제 이십오 밀리미터 대공포입니다. 소련제 팔십오 밀리미터 대공포입니다. 소련제 십사 점 오 밀리미터 대전차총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군과 일본군도 이러한 대전차총을 사용하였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중에도 북한군과 중공군은 이 대전차총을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대전차총이라면 생소하게 들리는 그런 분들이 많을 줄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대전차총은 탱크를 파괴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총알이 탱크의 철갑을 뚫고 들어가서 탱크 안에서 튕겨다니면서 탱크 승무원들을 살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국전쟁 당시 많은 미군 전차들이 이 총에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대전차총은 발사 거리에 따라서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사십 밀리미터까지의 철갑을 뚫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차의 앞부분은 철갑이 두껍기 때문에 전차의 옆이나 약한 부분을 노려서 사격합니다. 독일군 대전차 무기인 펜저 파우스트 삼십입니다. 최대 이십팔 센티미터 두께의 철판을 관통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러시아군의 알피지의 원조입니다. 소련제 지뢰들입니다. 뒤에 보이는 것은 대전차 지뢰이고 앞에 보이는 것은 목함 지뢰입니다. 북한군도 유사한 목함 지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목함 지뢰는 만들기도 쉽고 지뢰 탐지기에 잘 발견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소련제 야크 구 전투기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북한 공군은 이 기종도 사용하였습니다. 소련군 폭격기에 장착된 폭격 조준 장치입니다. 독일 공군의 메서슈미트 전투기입니다. 이것은 소련 공군의 폴리카르포프 이 경폭격기입니다. 한국 전쟁 중에 북한 공군도 이 경폭격기를 사용해서 아군을 많이 공격하였습니다. 한국 전쟁 당시 북한 공군의 야크 전투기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있는데요. 이 기종의 폭격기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한국 전쟁 당시 북한 공군은 일류신 십, 야크 삼, 야크 칠, 야크 구, 야크 십팔, 라보치킨, 그리고 폴리카르포프 등 여러 기종들을 갖고 있었는데요. 이 가운데 폴리카르포프 이 경폭격기가 아군에게 가장 큰 피해를 주었습니다. 한국전쟁 기간 중에 공산군, 즉 소련군, 중공군, 북한군 조종사들은 미그 십오 제트 전투기도 운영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 미그 십오 전투기들은 압록강변에서 미국 공군의 에프 팔십육 세이버 전투기들과 공중전은 많이 하였지만 남한 지역에 지상 공격차 내려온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폴리카르포프 폭격기들은 미군의 레이더 포착 범위를 피해서 높이 삼백 미터 이하로 야간에 접근했기 때문에 발견하기가 아주 어려웠습니다. 이 구식 복역기는 불과 백오십 미터 거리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고 비행 중 엔진을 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다시 비행 중에 엔진을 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폭격기는 은밀하게 적진에 침투해서 폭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십육일 밤에 폴리카르포프 경폭격기 한 대가 수원 비행장을 야간에 기습해서 활주로에 있던 에프 팔십육 전투기 한 대를 완전히 파괴하고 여덟 대를 대파하는 그러한 사건도 일어났습니다. 그 외에도 이 폭격기는 김포 비행장과 서울 시내 그리고 인천도 여러 차례 공격을 하였습니다. 휴전을 앞두고 이 폭격기들은 거의 매일 밤 서울과 인천 지역 그리고 전투 비행장들을 폭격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오일에는 폴리카르포프 폭격기 아홉 대가 야간에 서울 시내 상공에 나타나서 경무대, 즉 오늘날의 청와대를 폭격하였습니다. 이 구식 복역 폭격기의 속도는 시속 약 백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쉽게 격추시킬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비행기를 격추시키려고 미군의 제트 전투기들이 날라올랐지만 거의 격추시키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속 팔백 킬로미터의 제트 전투기가 시속 백십 킬로미터의 항공기를 조준하기 위해서는 속력을 크게 줄여야 했습니다. 제트 전투기는 일정 속도 이상을 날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속력을 과도하게 줄이다 보니까 오히려 제트 전투기가 실속해서 추락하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키예프 전투에 관한 기록입니다. 소련군이 키예프를 탈환하는 장면입니다. 소련군이 뗏목으로 백이십이 밀리미터 야포를 운반하고 있습니다. 소련군이 스탈린그라드를 탈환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소련에 보내준 미국제 군용 트럭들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미국은 소련에 항공기, 탱크, 기관총, 함정, 차량, 무전기, 연료, 폭탄, 식량 등 수많은 물품을 원조해 주었습니다. 러시아 측은 이러한 사실을 거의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Belarus는 독립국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이러한 사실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소련에 원조해준 폭격기입니다. 조종사들은 소련 사람들입니다. 미국이 소련에 보내준 미국제 소화기들입니다. 미국이 소련에 원조해준 의약품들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소련군이 민스크를 탈환하고 있습니다.
독일군의 항복 장면입니다. 오른쪽에 독일군 장군들이 걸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미주리 함상에서 소련군 대표가 일본군의 항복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대표에 이어서 소련 대표가 테이블에 앉아 있습니다. 이 차 대전 승리를 기념하는 승리의 샘입니다. 박물관 외부에 있습니다. 이 차 대전 승리를 기념하는 개선문입니다. 이것도 박물관 밖에 있습니다.